안녕하세요, 건달농사입니다. 오늘은 비료를 줄 건데요. 비료를 너무 늦게 주죠. 시기를 되게 많이 놓쳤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막 수정이 열심히 되고 있는 상황인데 굉장히 늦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비료를 저는 일 년에 세 번을 나눠서 줘요. 그래서 물이 오르기 전에 주고, 그러면 물이 올라서 잎눈이 트이고 개화가 되고 수정이 끝나면 한 두 달 정도 지나가요. 그러면 처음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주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를 수정이 끝나면 그때 줘요. 비대기가 시작이 막 되기 전에. 그러면 질소량이 많지는 않고 어느 정도 열매는 좀 키울 수 있고 그런 상황을 만들기 때문에 열매가 물러지거나 하는 현상을 최소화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열매 수확이 다 끝난 다음에 이제 가지가 막 굵어지고 막 자란단 말이에요. 그때 또 나머지를 투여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일 년에 세 번을 투여를 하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사월 들어왔는데 너무 늦었잖아요. 근데 기존에 뭐 거름발이 있으니까, 비료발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자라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수정이 되고 한참 막 영양소가 필요할 시기이기 때문에 자라야 되니까, 그러기 때문에 올해는 두 번을 나눠서 줄 거예요. 두 번을 나눠서 주는데 지금, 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주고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주고 나머지를 수확이 끝난 다음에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 얘기를 듣고 나서 좀 의아할 수도 있죠. 왜냐면 제가 비료를 쓸 때 질소를 주지 말라고 했던 시기가 열매가 한참 익을 때, 뭐 열매가 한참 자랄 때 이때 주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제가 질소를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이거 왜 그런가? 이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는 바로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질소량을 적게 주는 거예요. 굉장히 적게. 적게 주면 질소의 영향이 크게 미치지는 않고 어느 정도 도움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열매가 무뎌지거나 하는 현상을 최소화하고, 그리고 이제 열매가 이 차 비대가 되기 전에 주는 거잖아요. 한참 전에 주는 거기 때문에 보통 이제 수정이 끝나고 열매가 익는 시기까지도 시간이 꽤 걸리니까 그때 주는데, 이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비료가 보통 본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비료가 어떤 비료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즉각적으로 효과를 보고 빨리 없어질 것인가, 아니면 몇 개월 동안 오래 갈 것인가, 이게 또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이 시기를 어떻게 조절을 하냐면 각자 사용하고 있는 비료들이 효과가 얼마나 지속되는지 그것들을 고려를 해서 줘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오늘 사용하는 비료는 자, 이겁니다. 이제 누보 트로, 트리플 플러스라는 그 유기농업자재 비료인데요.
자, 이거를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 저 같은 경우는 유박을 사용하지 않거든요. 저는 유박을 안 써요. 안 쓰는 이유가, 유박은 시기를 맞추려면 너무 고민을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유박이 이제 제가 사용, 항상 얘기를 하지만 저하고 똑같은 비료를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어요. 본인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비료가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 비료가 가지고 있는 영양분이 몇 퍼센트가 들어있는지, 그리고 그 효과가 얼마나 지속되는지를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굳이 저하고 똑같은 걸 살 필요는 없고, 제가 유박을 쓰지 않는 이유는 유박은 효과를 보기가 어려워요. 너무 시간을 잘 맞춰야 돼요. 왜냐면 분해가 되지 않은 거, 발효가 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게 발효가 돼서 분해가 되고 영양분으로 흡수가 되는데 최소 한 달 이상은 걸려요. 최소 한 달은 걸리기 때문에 미리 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유박을 또 사용하는 이유가 저렴하기 때문에 유박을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계산기 두드려 보면 저렴하지도 않아요. 제 거 같은 경우 저게 이십 킬로그램 한 포에 한 이만 사천 원 정도예요. 근데 유박은 한 포에 지원금 받아서 하면 만 원, 뭐 이 정도에 사겠죠? 그러면 자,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유박은 질소가 사 퍼센트밖에 안 들어있어요. 이십 킬로그램에 사 퍼센트가 들어있으면 팔백 그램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제 거 같은 경우는 질소가 십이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십 킬로그램 한 포에 이천사백 그램이 들어있다는 거잖아요. 이 점 사 킬로그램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유박보다 질소가 세 배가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를 하면 유박을 예를 들어서 한 사백 그램을, 삼백 그램을 사용을 해야 된다. 그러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백 그램만 사용을 하면 된다는 거죠. 거기다가 저 같은 경우 일 년에 두 번에서 세 번 나눠서 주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사용을 할 때는 백 그램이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계산기를 잘 두드려 보면 사용하는 양에 따라서 가격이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고 오히려 저렴한 것 같지만 더 많이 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그 비료 영상을 찍을 때 굳이 전용 비료 사용할 거 없고 아무거나 뭐 무엇을 사용해도 되지만 성분비를 보라고 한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고, 그런데 이제 복합비료를 사용해서 뭐 쓰는 것도 좋긴 한데 사실은 블루베리는 그 유기물을 더 좋아해요. 그래서 유기물로 돼 있는 것들을 보면 친환경 인증받은 유기농업자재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주로 대부분 사용을 하면 유기물로 돼 있는 그 비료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복합 비료보다는 화학 비료보다는 오히려 그 블루베리 자체가 유기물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유기비료를 사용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항상 얘기를 하지만 저하고 똑같은 비료 굳이 살 필요 없고, 비료의 성분비를 보고 그게 몇 프로를 가지고 있으며 그리고 그 비료가 얼마 동안 효과를 지속하는지를 생각을 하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열매가 수정이 딱 끝나고 질소를 주는 이유도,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 경우는 그 효과가 한 달 정도 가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엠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부, 그 분해가 좀 더 빨리 이루어져요. 그래서 효과가 좀 더 짧아지는데, 그러다 보면 나중에 이제 열매가 비대기에 접어들어서 막 물러 터지고 하는 현상이 일어날 때쯤에는 이 효과가 남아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강하게 미치진 않아요. 그리고 그 비료 자체를 워낙에 적게 줬기 때문에 십이 퍼센트라고는 하지만 그 원래 줘야 되는 양보다 훨씬 더 적게 준 게, 준 게 되기 때문에 효과가 생각보다 약하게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비료를 성분비가 낮은 거를 주는, 줘도 되지만 성분비가 높은 거는 반대로 조금만 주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비료를 사용하면 되는 거니까요. 비료를 사용할 때 뭐 어떻게 언제 쓰냐, 특히 언제 쓰냐 이게 되게 중요한데, 이맘때 뭐 써야 돼요? 그거는요 정말 답 안 나오는 얘기예요. 제가 항상 그 얘기를 하지만 지역별 특성을 좀 생각을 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내가 사용하고, 내가 이제 재배하는 그 농업의, 농업 방식에 그리고 환경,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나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항상 예를 들지만 경기도 북부지방에 있는 사람이 어? 저쪽 남해안 쪽에 있는 사람한테 지금 써요 하는 거하고, 남해 반대로 남해안에 있는 사람이 경기 북부지방에 있는 사람한테 지금 써요 하는 거하고 또 얘기가 달라요. 그거는 절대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비료를 언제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본인의 재배 환경과 그리고 해당 지역의 기후, 그리고 그 비료가 얼마만큼 효과를 지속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비료의 성분이 어떻게 되는지, 이걸 생각하고서 블루베리가 클 때 언제까지 영향을 미칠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바서코트 완효성 비료 육 개월짜리를 수확하고 나서 저 따라서 준다고 줬어요. 그러면 육 개월 오월, 오월 빠르면 뭐 남부지방은 오월이지만 북부지방 저쪽 위로 올라가면 유월 중하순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바서코트 육 개월짜리를 주면 십이월까지 질소 효과가 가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경기 북부지방에 있는 분들은 질소가 계속 올라와 있으니까 경화가 늦어지겠죠. 그러면 냉해 있고 동해 있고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비료의 특성도 잘 알으셔야 되고, 본인의 해당 지역의 기후, 그리고 하우스냐 노지냐에 따라서 또 얘기가 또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골고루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그래도 정 이해를 못하겠다 그러면 같은 지역에서 비슷한 노지에서 재배를 하시는 분들은 노지에서 재배하는 분한테 물어보고, 하우스 하시는 분들은 하우스 재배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봐요. 같은 지역에 있는 분들한테 물어보고 비슷한 시기에 같이 사용하는 게 그게 훨씬 더 정확해요. 괜히 서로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항상 얘기를 하지만 그거는 그 사람이 자기 기준으로 항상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기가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 모르겠으면 같은 지역에 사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는 게 훨씬 더 정확하다. 그래서 항상 얘기하지만 저 따라 하실 필요 없고, 항상 성분비 보고 비료의 특성 알고 해당 지역의 기후 조건 생각하시면 농사 짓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좀 좋은 정보가 되길 바라면서 감사합니다.